특별 게스트 이경환! 오라이!
이와!
태어를 오! 짜!
우와! <laughs> 손이 짧아, 손줄이.
어, 손줄이 저 십 미터밖에 안 돼서 짧긴 짧아요.
아, 어떡해. 내 거요.
<laughs> 멋집니다.
<laughs> 어, 어.
예.
형님, 수분 열면은 애들이 염도가 떨어져서 안 들어와요?
자, 예. 그렇지. 기존 고기들은 다 물러나지.
숭어가 잘 안 나와요.
어.
어.
아, 형수님 요거 제가 투망 요거 제가 쓸게요.
네.
아, 저 비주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이거 스타트, 그, 아, 그, 저기, 저기, 물을 안 먹였더니 확실히 저기긴 하네. 음. 숭어가 뒤로 많이 물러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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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오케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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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중국산으로 해야겠다.
예? 링투망이다?
중국산 투망을 갖고 와야겠어요.
야, 링투망이 가장 무겁지.
밴댕이만 나왔으면 좋겠다.
그 지금 저기, 저기.
응. 밴댕이가 또 맛있잖아.
아, 너무 맛있어요.
응.
이게 참 그, 이 회무침으로도 먹고.
응.
그냥 마무리하고 그냥 바로 달려오신 거예요, 그냥?
네.
그렇지. 자, 조금씩 또, 저 짐이 옮겨져야 되네.
그래요.
자, 오늘은 어제에 비해서는 좀 나올 것 같아, 고기가. 여, 여기서 저기 하면 오늘 최소 수-, 저 숭어는 나와.
아, 나와야 돼요. 아.
어. 오라, 오라. 좋아, 좋아.
끝이야, 이제?
예.
아이고.
아이, 그거 지우는 걸 몰라서.
자, 이게 뭐냐? 이게 뭐냐?
<laughs>
덜덜덜덜덜덜덜.
우와! <laughs>
개소갱.
<laughs> 이빨 많이 나오고 있는 거.
완전, 어, 오호호호.
와.
개소갱 이만해, 이만해. 오늘 안 먹어본 개소갱, 어, 이거 뭐야?
또 물었어, 또 물었어.
아니, 안, 안 물었어.
아.
우와.
야, 날카로워, 여보.
봐봐, 이거 봐봐. 거기 화면에 봐봐. 이거, 이거.
잘 보여.
잘 보여.
어.
오호. 야, 오늘, 어허, 어, 이 새끼가.
<laughs>
자, 일단 깊이. 개수갱이가 쳤어.
응. 능력가야. 손으로 막 잡고.
아이고. 아, 투망 갖고 올 뻔했나. 아,
어떤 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아, 아, 여기, 여기 맷돌이 마음에 안 들어요.
너무 가벼워? 어.
맷돌이 마음에 안 들어서 투망을 못 갖고 있어요, 좋을 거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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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거기 조심해, 빨리빨리 걸어요.
그러니까 밧줄에 난리네.
거기 저거, 거기. 거기 어떻게, 어떻게, 아유, 야,
난리 났다, 이제.
그 자리, 그 자리인데.
그러니까 그 자리 같아.
몰랐잖아요, 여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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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그냥 놔둬야 돼요. 아, 한번 잡아야 없어. 아, 잠깐만, 내가, 아, 내가, 내가 들어갈게요.
에이, 참.
응?
아이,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그래요?
예, 들어가지 말아봐.
교수님, 어디, 어떻게 걸린 거예요?
알았어 봐. 몰라. 나도 하다가 더, 떨어뜨렸는데. 아휴.
거기 어디 돌이 있는 거야?
으.
아, 여기가, 여기가 고리예요.
고리라고.
네.
근데 거기다 줄까지.
네.
한쪽보다 잘 저기 해야지.
이거 어떡할까? 줄 매달아 놓을까?
아이, 그 왜 이쪽에 계속 치다 거기 가서 쳐.
교수님, 내가 들어갈게요.
<laughs> 어떻게 하려고.
<laughs>
<laughs>
아, 이거, 야, 이거 미안해서 어떻게 하냐. 어? 저기, 이거.
어차피 여기 일 미터밖에 안 되잖아요.
어. 저기 정도 되지.
근데 많이 걸려 있는데?
잘, 저, 조심해서 들어가야 돼.
많이 걸렸어.
네.
어, 어, 저기
진짜 갈 수 있어?
아, 그럼요.
연전만 한쪽에 그, 저기 대고. 아, 경원이 멋쟁이. 야, 어때? 시원하지?
네, 그럼요.
<laughs>
아우,
가져주세요.
예.
야, 오늘.
자, 이거 잡고.
<laughs> 오케이.
예, 자꾸.
생명도 살아난다. 살아난다.
왜, 왜, 왜?
투망. 수제 투망. 오케이.
당기지 말아요, 무슨.
예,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당기지 말아요.
오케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우, 야, 제대로 걸렸네.
당기지 마시고.
예, 제대로 걸렸어.
야,
당기지 마시고.
음, 이거 오늘,
제대로 걸렸어, 제대로 걸렸어.
선수들 다리.
아, 다리, 다리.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아난다.
이야!
아이고, 여보, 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기 천천히.
예.
수제 투망 건졌다. 경환이 덕이다.
야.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요. 여기, 여기 좀 잠깐만요.
음,
앞에서.
음, 음, 음.
잠깐만요.
어.
이야.
아우, 제대로 걸렸네. 이거, 이거 뭐, 못, 못 끊을 뻔했네.
응.
어? 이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gasps>
어때요? 아, 안,
아니.
어?
아까 안 당겼어, 세게. 가만히 놔뒀었죠?
응, 어, 어.
어.
예.
여기, 여기만.
아, 아, 좋다.
특별 초대, 이경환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예, 예, 또 있어요?
화이팅!
여기, 여기, 여기 하나만, 여기 하나만.
오라, 오라! 어이, 멋지다.
오늘 경환 씨 아니었으면 우리 이거.
어, 이거 안 돼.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맞는 투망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오라, 오라. 자, 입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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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예.
어, 고생했어.
예.
어.
거기 물 찬다, 여보.
나가고 나가고.
아, thank you, 정현씨.
아, 형님들 투망이 얼마나 비싼 건데. 여기 이런 저렴한 서해바다에다 빠지면
<laughs>
또 짜야 되지, 뭐요.
예, 큰일 나는 거예요. 저거 빠지면. 아우, 이게 형님 달려와요.
물이 빨리 들어오네, 생각보다 오늘.
예, 오늘이 십사 물이죠?
오늘, 오늘 치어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일부 이제 밑밥이 깔려서 좀 들어올 거야.
좋아, 좋아. 어머, 어머.
영상 못 찍었지?
일로 가까이 와야지.
자, 아, 드디어 오늘도.
이야, 드디어 오늘 숭어 잡았네.
예.
요 가까이 와야지 보여줘, 여보. 오, 보자.
지금 영상 찍으시는 거야?
네.
아, <laughs> 여기, 여기, 위에 붙었어.
어딨어요? 어디? 어우, 아이고, 오래간만이었네.
귀한, 귀한 숭어 오랜만이다.
요새, 어, 수문 열어가지고 잘 안 나왔는데.
아, 그렇지. 이제 온다.
어, 한 방 하셨네. <laughs> 여기다 놓, 어디 있지?
오케이.
네. 여기다 놓으세요. 오늘 아주 뭐 다양한데?
음. 또 먹방이야.
오 분 있으신 거.
어복 이제 제대로, 제, 제대로 어복 이제 걸어야 되는데, 정말 보여줘야 되는데, 오늘 광어로, 광어부터 시작해서 오늘 드렁허리도 먹어야 되고.
예. 아, 그 다 요리 제대로 한번 해보세요.
<laughs> 할 줄 알아야지. 이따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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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환이가 저, 저기 좀 해줘. 쓱쓱쓱쓱 해서 이따 옷 갈아입고 저쪽에 걸린다 이거지?
네, 앞에서 딱 그 확인을 하시고,
응. 응.
네, 없으면 앞에서 거, 걷으셔야 돼요. 없는지 확인하고,
어. 이게 영상을 찍으려면 이렇게 딱 이제 해줘야.
예. 고기들도 영상 찍는 걸 알고 있나 봐요.
<laughs>
<laughs>
기, 기다리고 있나 본데, 안에서.
응.
저기 이제 스탠바이 됐다고 이제.
그러게.
나도 한번 이쪽에서 던져볼까?
고기는 좀 걸리나 봐. 그 정도, 그 정도 선은 괜찮은 것 같아.
어.
형수님 앞에는 안 돼요?
어?
어? 앞에 던지신 거예요?
아니.
아이고. 어, 여기는 깊어요. 저 못 들어가요.
네. 아우, 여기 진짜 거의 다 올라왔네.
응.
깊어. 그러니까 당신 진짜 잘해야 돼.
음.
실수하지 마라. 그 저기.
네, 알겠습니다.
자, 중전어, 저, 숭어가 나오네.
어디가 있노?
모기 있어. 저기 저 기피제 있어.
여기, 아, 그쵸, 형님. 인종 아니고요.
모기 있어. 기피제.
어,
기피제 안 뿌리면, 어,
나 모아치겠어. 코앞에 안 된다 그래서.
예, 코앞은 안 돼요.
어.
코앞에 물 빠졌을 때 봤을 때는, 어우, 잔인해요, 아주.
조개가 저기, 굴, 굴, 굴 껍데기 올라오는 거 보니까, 제법 저 굴 껍데기도 커.
예.
그러니까 그 저기들이 같아.
예.
아, 그림 좋다, 근데. 경아씨, 너무 멋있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 그 팔뚝에 근육.
보여요?
<laughs> 보여.
보여요?
<laughs> 어. 아, 이제 얘네들이 얼추 이제 나가는 중인가 보다.
예, 그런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인사하러 오다가 잡힐 거예요.
에, 그러니까 인사했다가 한번 혼나고, 나 싫어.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도망가는 것 같아.
인사하는데 그냥 보면 안 되죠.
<laughs>
이리 와라!
그쪽에, 그쪽에, 이쪽에 안 걸리나?
예, 예, 저 장타요.
어, 오케이.
형님, 중간 정도 저기 던져놓고, 예, 요 앞 이제 그 고기가 있는 거 없는 거 확인하시고, 없으면 빨리 거두시면 돼요.
오케이.
예.
어. 아이고, 씨.
와.
아유, 너무 가벼워요.
<laughs>
저렴한 투망을 쓰면 안 돼요.
그렇지.
예.
<laughs> 음.
좋은 투망. 예.
아, 이제 물이, 물살이 절로, 절로 쫓아나가네.
차 벌써 나가요?
어, 지금 이거 물 봐봐, 바닥. 보면.
어,
쫓아나가, 그물이, 그물이 뜨잖아.
그래서 지금 고기가 없는 거야, 여보.
예.
어.
들어올 때 잡아야 되는데.
그래도 형님 우리 많이 잡은 거예요. 조금 정도 많이 잡으신 거예요.
그치, 오늘이 조금이니까.
예, 조금만 잡아야죠.
지금 저, 근데, 씨.
어, 조금만.
예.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와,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 야, 멋지다.
이럴 때 딱 걸려줘야 되는데, 그래, 그래야 마무리 딱 들어오는 건데. 그래.
<laughs>
<laughs>
사라이.
오라이가 다라이 된다고? 다라이? <laughs> 음.
이제 거의 오늘 고기가 많이 안 나왔어요. 그래도 손맛 보고 즐거운 시간을 갖고 오늘, 어, 두, 두 번을 저, 제가 투망을 <laughs> 자수시켰는데 여기 이경, 이경환 물개가 <laughs> 해결했습니다.
아, 경환 씨가 했잖아요. <laughs> 저 근육 봐, 요거 근육 좀 봐. <laughs> 어.
경환이, 경환 씨.
형님 투망이 저기 이쪽에 들어가가지고 두 번 제가 그냥 다이빙을 해가지고 온몸이 다 젖었습니다.
어, 어, 맞아요. 물속에 들어가고, 진짜로.
지금 양말 신고 합니다.
어.
양말 신고 온몸이
<laughs>
<laughs>
젖어가지고 가슴 자가를 못 입습니다.
네.
어.
자, 이제 우리는 오라이 부분은 계속됩니다.
어.
오라이 하시면 됩니다.
어.
자, 오라이 부분은 계속됩니다. 오라이!
오라이. <laughs> 다라이가 아닙니다.
<laughs> 오케이.
<laughs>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네.